옛날에 우리 집 마당에는 커다란 감나무 한 그루가 서 있었어. 가을이 깊어지면 잎사귀들은 하나둘 붉게 물들었고 가지마다 주렁주렁 매달린 주황빛 감들은 마치 작은 등불처럼 빛났지. 그 감나무는 우리 가족에게 단순히 과일을 내어주는 나무가 아니었어. 아빠는 매년 가을 장대를 들고 감을 따셨는데 그때마다 동생이랑 나는 밑에서 재빨리 떨어지는 감을 받으려 깡충깡충 뛰었지. 어떤 감은 너무 높이 있어서 아빠가 한참을 애쓰셔야 했고 가끔은 장대에 맞은 감이 엉뚱한 곳으로 날아가 풀밭에 숨어버리기도 했어. 그럼 우리는 보물찾기라도 하듯이 잔뜩 신이 나서 감을 찾아다녔지. 엄마는 그렇게 따온 감으로 온갖 맛있는 것들을 만들어 주셨어. 단단한 감은 깎아서 곶감을 만들었는데 볕 좋은 날 마당 빨랫줄에 대롱대롱 매달린 곶감은 겨울 내내 우리 가족의 간식이었지. 홍시가 된 감은 숟가락으로 떠먹거나 차갑게 얼려 먹었는데 그 달콤하고 시원한 맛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오면 감나무는 앙상한 가지만 남았지만 그 가지 위에는 까치들이 날아와 앉아 남겨진 감들을 쪼아 먹곤 했어. 우리는 창밖으로 그 모습을 지켜보며 까치밥 남겨놨네 하고 속삭였지. 그 감나무는 우리 가족의 가을을 온전히 담고 있었어. 감을 따며 웃고 떠들던 소리, 곶감 만드는 엄마의 분주한 손길, 차가운 홍시를 나눠 먹던 달콤함, 그리고 겨울날 까치들이 찾아오던 평화로운 풍경까지. 이제 그 감나무는 없지만 그때의 기억들은 내 마음속에 여전히 선명한 주황빛으로 남아있어.